안녕하세요. 조사방법론 오늘 드디어 7주차 수업 같은데요. 자, 이제 뭐 오늘 수업까지만 하면은 중간고사 진도는 확보가 된 것 같고, 그리고 이 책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제 오늘 것까지 이 강의를 하면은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마지막 한 가지는 5월 달에 배우면 끝납니다. 이제 사실상 이 책에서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는 5월 달에 배우는 게 하나예요. 하나 정도고, 제 예상에는 아마 5월 둘째 주나 셋째 주에 가르쳐드리는 동영상 정도가 우리 사회복지학의 조사방법론에서 아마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중요한 게 두 가지였어요. 또 지난주에 배웠던 척도가 이제 그 등간척도, 비율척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고사 이후에 5월 셋째 주쯤에 설명드릴 얘기가 이제 표본 추출. 우리가 여론조사, 뭐 대통령 여론조사, 뭐 그리고 뭐 전국 동시 지방선거 여론조사 같은 거 할 때 이제 표본 추출에 관련된 건데, 그런 거를 설명해 드리면은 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배우는 척도는 그 각 학자들이 그 통계학, 경영학, 심리학을 골고루 잘 아는 상당히 유명한 학자들이 예전에 만든 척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척도를 사용해서 연구를 하기가 어쩌면 쉬울 수도 있고 어쩌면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이 지금 오늘 이제 설명을 드릴 척도 같은 경우는 연구 대상이 뭔지를 정확하게 알고 그 연구 대상에 맞는 방법인지 아닌지를 고민하는 게 사실은 80% 정도 해당돼야 되는 겁니다. 80%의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해야 되는 거지, 연구 대상도 잘 파악을 안 하고 그냥 오늘 배우는 이러한 척도를 이렇게 갖다 붙이려고 그러면은 엄청난 오류를 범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지난 시간에 배웠던 네 가지 척도는 대체적으로 어디를 붙여도 해결이 좀 되는 척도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연구 대상이라든가 범위라든가 연구의 성격을 제대로 모르고 적용하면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잘못된 연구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밝혀드립니다. 자, 첫 번째가 서스톤 척도라고 합니다. 저도 사실 오늘 이렇게 배우는 척도를 실제로 써본 적은 없어요. 다만 이제 이론적으로 배웠을 뿐인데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95쪽에 서스턴 척도인데요. 아래에서 두 번째 문단입니다. 자, 서스턴 척도는 어떤 사실에 대해서 가장 우호적인 태도와 자, 가장 이제 비우호적인 태도를 양극단으로 놓고 중간에 이렇게 등간격, 자, 간격을 똑같이 해서 수치를 부여하는 척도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서스턴 척도 같은 경우는 구성 절차가 맨 아래 문단. 자, 첫째, 연구자가 자, 자기가 연구하고 싶은 어떤 분야에 대해서 의견을 수집을 해요. 자, 예를 들어 제가 어떤 지금 연구를 하고 싶으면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한테 한 명당 한 두세 개 정도 이런저런 뭐 느낌이라든가 의견을 다 문장으로 받아요. 그럼 한 40, 50개 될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수집을 한 다음에, 자, 그 수집한 의견을 가지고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의논을 해보는 거예요. 이게 너무 이 문장 각각의 의견이 너무 추상적이거나 뭐 너무 말이 안 되거나 너무 편향되어 있거나 이런 것들은 좀 걸러내고, 자, 셋째입니다. 95쪽 아래에서 세 번째 줄. 자, 그 각각 그 골라놓은 각 의견을 그 의견 하나하나를 다 문항으로 만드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한테 제가 50개의 의견이나 느낌, 이런 진술 같은 걸 받아서 50개의 문장을 보고 저 이렇게 수집을 하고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너무 아니다 싶은 걸 빼면 한 30개 나온다 치고, 자, 그 30개가 그대로 그냥 문항이 되는 거예요. 대신에 어떻게 한다? 한 문장 쓰고 가장 우호적인 거 점수, 가장 비우호적인 점수 해가지고 보통 이 책에는 1점부터 11점까지, 그러니까 11점이 우호적인 것, 1점이 비우호적인 것, 그러니까 싫어하는 거죠. 자, 그렇게 척도를 구성을 해서, 자, 이제 응답, 진짜 실제로 응답을 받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자, 96쪽의 맨 위에 줄이요. 이렇게 다 척도를 구성해서 이제 쉽게 말해서 우리 응답을 받아요. 설문 같은 응답을 받아요. 그러면은, 자, 그 중에서도 이제 좀 점수 차이가 좀 크게 좀 이렇게 너무 극단적으로 나는 것들을 좀 빼고, 이 중간에, 너무 극단적인 거 빼고 나머지 점수를 가지고 이제 그 배열하고 이제 채점을 하는 이런 것들인데, 이게 96쪽에 위에서 이제 맨 위에서 네 번째 줄까지 설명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책에 나온 거 보면은 뭐 모든 대중매체는 유해하다, 대중매체는 방해 요인이다, 대중매체는 좋은 정보를 제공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점수를 다 부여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연구 대상이 가지고 있는, 자, 강의 자료 1번입니다. 연구 대상이 가지고 있는 성격, 태도, 지식을 측정하는 문항인데, 자, 연구자가 다양하게 의견을 수집해서 각 문항을 설계를 하죠. 자, 여기서도 기준은 뭐다? 우호적이냐 비우호적이냐를 가지고 이렇게 극단으로 놓고, 자, 비우호적인 것을 1점, 뭐 우호적인 것을 11점 또는 9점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자, 설계를 한다. 자, 이렇게 객관성과 정확성을 어느 정도 확보한다고 제가 강의자료에 적어놨는데, 이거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혼자서 그 문항을 설계를 한 게 아니라 나름대로 의견을 수집을 해서 그 사람들하고 모여서 또 너무 심하다 싶은, 아니다 싶은 문장을 빼고 나름대로의 그 객관성과 정확성을 갖췄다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양한 의견으로 문항을 만들잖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지금 한 18명 정도 이 수업 들으시는데, 자, 각각의 다 생각이 다르실 거 아니에요. 이거 가지고 다 나름대로 뺄 거 빼고 정리할 거 정리하면은 그래도 여러 가지 관점을 가지고 문항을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자, 이게 다양성도 어느 정도 확보한다는 차원에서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연구자가 문항을, 다만 이게 이런 게 있어요. 이 최종적으로 연구자가 문항을 설계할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러이러한 문항을 좀 뽑아주십시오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순간에 제가 그걸 좀 주관성을 가지고 또는 제 의도를 좀 담아서 뭐 애초에 제가 말하는 요 부분 안에서만 좀 고민을 하셔서 이렇게 문항으로 좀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도 아무래도 거기에 맞게 생각을 해서 만들어낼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은 이제 주관성이 좀 부여가 된다라는 얘기, 요런 우려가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최근에 이 서스턴 척도를 가지고 이제 그 모범적인 사례가 뭔지를 한번 제가 저 챗 GPT한테 물어봤어요. 이거를요. 이 책에 나온 것보다도 혹시 뭐가 있을지 몰라서 물어봤는데 그 강의 자료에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학업 태도를 측정하는 문항을 여러 개를 만들어요. 자, 1점부터 7점까지입니다. 그 점수는 이게 구분이 없어요. 1점에서 책에 나온 대로 11점이 있고, 제가 봤던 거는 1점에서 9점인 것 같고, 또 챗 GPT가 보여주는 얘는 7점까지를 이제 우호적인 걸로 본 거예요. 자, 그래서 문항 1번. 나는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집중하기 어렵다. 5점으로 이제 표시를 하고, 자, 문항 2번. 나는 공부하기 전에 잠시 쉬는 것이 좋다. 자, 그럼 7점으로 표기하고요. 이런 식으로 문항마다 다 점수를 표기를 해서 이 값에 대한, 자, 뭐 제일 많이 나온 뭐 값이 어떤 건지, 제일 적게 나온 값이 어떤 건지, 평균이 얼마인지를 계산해서, 자, 어떤 그 연구 대상의 태도를 측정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이게 그 여러분이나 제가 아마 초등학교 다녔을 때 한 번쯤 서스턴 척도에 대한 걸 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종이에 이렇게 하나 이렇게 나눠줘 가지고 1번부터 한 30개 해가지고 뭐 쉬는 시간에 길면 좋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침 몇 시까지 등교하는 게 좋다. 뭐 수업 시간에 뭐 이런 게 이렇게 그 나름대로 그 아마 7점 척도까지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7점까지 나눠지진 않고 5점 정도 나눠가지고 했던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이게 아마 그런 문항들이 제가 볼 땐 서스턴 척도의 개념이 아닌가 싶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96쪽의 예는 대중매체의 우호성과 비우호성을 가진 표를 가지고 예를 든 거고, 제가 강의 자료에 보여드린 거는 학업 태도인데, 여러분 이 서스턴 척도는 그 연구 이제 대상, 제가 그러니까 연구자가 아니라 연구 대상의 그 생각, 어떤 것을 바라보는 태도를 측정할 때 참 이게 좋아요. 자, 여기 뭐 학업 태도도 있고 대중매체에 대한 뭐 견해 같은 거, 뭐 때에 따라서는 자, 뭐 이게 이제 그 사람의 기호를 나타내는 거예요. 야, 이 연구는 사람들이 얼마나 이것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를 한번 좀 파악해보고 싶다고 할 때 서스턴 척도가 상당히 유리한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제가 이 서스턴 척도를 만약에 이걸 가지고 연구를 한다 그러면은 일단 의견이에요, 의견. 이 사람들의 의견을 한 100개에서 150개 정도를 어떻게든 받아내야 될 것 같아요. 한 사람이 10개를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한 사람이 2개 정도의 문장을 만들어 줄 것 같긴 한데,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가지고 이걸 이제 너무 똑같은 거는 합치고 좀 너무 이상하다 싶은 거 빼고 하면은 한 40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측정을 했을 때, 아, 지금 어떤 특정한 대상에 대해서 우호적이냐 비우호적이냐를 측정할 때 서스턴 척도가 상당히 괜찮은 방법이기도 하고, 제가 흔히 말해서 제가 40개의 문장을 제 머릿속에서 다 만들어내려면 좀 더 이상할 거 아니에요. 저도 모르게 똑같은 문항, 똑같은 질문 또 만들고 이럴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양성을 확보하기에는 이 서스턴 척도가 참 좋은 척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거를 응답은 해본 적이 있는데 이걸 가지고 만들어서 해본 적은 없어요. 이 척도는요. 그리고 제가 이제 행정학을 이제 전공한 사람이다 보니까 이 태도에 대해서 물어본 적이 별로 없어요. 태도. 네가 어떻게 생각하니라는 건 물어본 적이 있는데 네가 무엇을 바라볼 때의 태도는 어떠냐 이런 걸 물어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왜냐하면 행정학이라는 학문도 어느 정도는 법에 따라가야 되고 합법성, 법을 지켜야 되는 학문이고, 그 다음에 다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요. 우리가 뭐 저 사회복지에 관련된 뭐 저 우리 1318 뭐 시스템처럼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서 태도를 묻고 할 여유가 전혀 없고 그럴 이유도 없죠. <laughs> 야, 몇 월 며칠까지 시스템에 입력해라 그러면 입력해야 돼요. 그거는 뭐 내가 싫고 좋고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서스턴 척도에 관련된 거를 제가 한번 해본 적은 없어요. 예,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이제 그 어린이나 청소년 때 이런 그 태도에 관련된 그 내용을 한 번쯤은 해본 경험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